반응이요. 먼저 하신 분들에게 물어봅니다. 2주 남았을 때 어땠나요? 아무렇지도 않았어.
나 빨리 끝냈으면 좋겠어.
이거 국물 좀 더 줘. 누가 조개 파스타?
가득 찬 레드 라이트 바쁘게 움직이는 거리의 사람들 추워서서 내리는 빗방울 소리를 들어나
딱이네, 나눠 먹기 딱이네. 진짜 너무 예뻐.
미끄러지듯 스쳐가는 시간을 끌어안고 달리고 싶어 가득.
주문해도 돼요? 아, 네. 내가 첫 번째 먹은 것도 아, 괜히 다 먹었다 나 이 생각 들었어.
아니, 나는 이거 버리는 건 줄 알았어.
아니야.
아니, 너무.
한번 여쭤봐 드릴까요?
이거 치킨이. 아, 아이스크림이냐고.
잠깐만, 나 볼게, 다시.
계란 너무 예쁘다.
그러게 모양이 있네.
맛있겠다. 우와.
아, 뭐 먹지?
왜 이렇게 못 골라?
밥은 주잖아, 더. 이게 무슨 닭껍질이야? 가라아게지.
오빠가 닭껍질이라고 안 하고 가라아게라 그랬잖아.
젠장. 알았으면 얘기를 해줘야지. 아, 닭껍질의 그 기름 맛을 상상하고 있었는데. 여기 우동만의 맛이 있고.
지프였나?
음.
나왔다.
아, 뭐 하는 거야? 아이. 응? 할 만이 없을 것 같은데. 아, 배고파.
드세요.
아, 배고파.
Could you make my world complete? I'm just saying absolutely. 걷고 싶어 너란 길. Could you be my everything? Oh, my dear is a perfect pairing. 놀라워라 그 눈빛 다시 날 깨우네 baby. 마침내 다가온 절호의 너 그래 나의.